진짜 생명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가야 될 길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먹고 살 생명의 양식은 어디에 있습니까?
내가 사나 죽으나 그 이름을 위하여 내 모든 것 다 드리니 나를 받으소서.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높임 받으소서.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하나님에게 속한 성도가 세상에서 미움을 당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자연스러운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에게 속한 자를 외면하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죽음 아래 놓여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죽음 가운데서 다시 살리십니다. 성경은 고난받는 것이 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우리가 고난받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따르기에 우리에게 나타나는 증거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을 따르다가 받는 고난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표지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선을 행하는 자에게 찾아오는 고난은 오히려 우리가 제대로 살아가고 있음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일하실 수 있는 그 기회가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의 이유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너는 왜 그 일을 행하느냐? 너에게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는 그 일을, 그 선을 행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물을 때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우리의 소망 가운데 행함을 증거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당하는 고난이 선을 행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당하는 고난이라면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기억하시고 갚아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고난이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부족함 때문이라면, 우리의 온전치 못함 때문이라면 우리는 오히려 돌이켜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진정 우리의 선한 양심으로 우리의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그것을 위해서, 그것을 행할 수 있기 위해서, 그것을 따라 살기 위해서 더욱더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해야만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본받으라고 이야기합니다. 부활과 영광의 첫 열매이신 예수님은 친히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죄인을 위한 의인의 죽음이었습니다. 선을 위한 죽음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으로 인해서 패배한 것처럼 보였지만 부활로 인하여 그 고난이 결코 헛되지 않다는 것을, 옳았다는 것을 증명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의를 위하여 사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기 위해 고난 당하는 것은 결코 실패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어 하나님의 그 영광 보좌에 앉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이 들으시어 세상을 부끄럽게 하실 것입니다. 그날을 소망하면서 오늘도 선을 행하고 의를 위하여, 그리스도를 위하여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내 삶의 이유라.